친구들 샬롬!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 안에 무럭무럭 자라나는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더욱더 커지고 깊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러면 우리 큰 목소리로 다 같이 찬양해 볼게요. 싹트네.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이번엔 작은 싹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
이번엔 싹이 커졌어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맞아요. 우리 안에 자라나는 예수님의 사랑은 하늘보다도 높고 바다보다도 깊고 우주보다도 넓은 놀라운 사랑이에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안아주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다 같이 찬양할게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오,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오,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안에 샘솟는 기쁨을 다 같이 찬양해 보아요. 나 찬양합니다.
내 작은 가슴에 솟아나는 이 기쁨 감출 수 없어 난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은 놀라운 사랑 나 찬양합니다. 내 작은 가슴에 솟아나는 이 기쁨 감출 수 없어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놀라운 능력 나 찬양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내 작은 가슴에 솟아나는 이 기쁨 감출 수 없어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은 놀라운 사랑 나 찬양합니다. 내 작은 가슴에 솟아나는 이 기쁨 감출 수 없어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놀라운 능력 나 찬양합니다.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봐주시는 선한 목자이시자 참된 구세주 되세요. 그분 안에서는 두려울 것도 없고 부족함도 없음을 고백하는 우리 예꿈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그 마음 담아서 다 같이 찬양해요. 나의 목자 되시는
나의 목자 되시는 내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따라가요. 나를 푸른 초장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없으리로다. 나의 참된 구세주 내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찬양해요.
나의 목자 되시는,
나의 목자 되시는 내 예수님, 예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따라가요.
나를 푸른 초장 가운데,
나를 푸른 초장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없으리로다. 나의 참된 구세주 내 예수님, 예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찬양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찬양해요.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선생님 따라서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이번 한 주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 순간순간
매 순간순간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드리는
감사드리는 저희가 되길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하지만 때론
하지만 때론 저희는
저희는 예수님이 저희에게 주신 것보다
예수님이 저희에게 주신 것보다
저희가 가지지 못한 것에
저희가 가지지 못한 것에
불평 불만할 때도
불평 불만할 때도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의 연약함을
이러한 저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저희를 돌봐주시고
예수님이 저희를 돌봐주시고 사랑해 주듯이 저희도
사랑해 주듯이 저희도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 말씀 여행 떠날 시간이에요. 우리 그러면 손성경 책 펴고 이것은 성경 오늘의 귀한 말씀 들려주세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벌써 3일이나 됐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불쌍하다. 저들을 굶겨 돌려보냈다가는 가다가 도중에 쓰러질 텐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마태복음 15장 32절 말씀.
아멘. 귀한 말씀 주신 성경의 뽀뽀를 성경을 덮고 예쁘게 마음속에 간직한 채 우리 말씀 여행 떠날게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샬롬. 예꿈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 파이를 사왔어요. 전도사님이 이 파이를 친구들과 나눠 먹으려고 해요. 자, 파이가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이 있네요. 만약 전도사님이랑 친구랑 두 명이 함께 나눠 먹으면 몇 조각씩 먹을 수 있을까요?
한 조각, 두 조각. 맞아요. 두 조각씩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이랑 친구들 전부 4명이 함께 나눠 먹으면 몇 조각씩 이 파이를 나눠 먹을 수 있을까요? 한 조각. 맞아요. 한 조각씩 나눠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파이는 4조각 뿐인데요. 친구 10명이 오면 한 조각씩 나눠 먹을 수 있을까요? 나눠 먹기 정말 힘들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빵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이 나눠 먹는데요. 무슨 이야기일까요? 우리 성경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성경 속으로 출발!
예수님은 갈릴리 호숫가의 산에 올라가서 앉으셨어요. 사람들이 많은 병자를 데려왔어요. 그 중에는 걷지 못하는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눈 먼 사람, 말 못하는 사람과 그 밖에 많은 아픈 사람들을 예수님의 발 앞에 데려다 놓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아픈 사람들을 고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나의 다리를 고쳐주셨어. 나에게 더 이상 이게 필요하지 않아.
예수님이 내 두 눈을 보이게 해주셨어. 내 손이 보이다니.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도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며 3일이 지났어요. 큰 무리와 제자들이 배고파하는 모습을 보시며 안쓰러워 하셨답니다.
사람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벌써 3일인데 먹을 것이 없으니 가엾구나. 그들을 굶겨서 집으로 돌려보내면 길에서 쓰러질 것이다. 더구나 그 중에는 더 먼 곳에서 온 사람들도 있지 않느냐.
예수님, 이런 외딴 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할 수 있겠어요?
너희에게 먹을 것이 얼마나 있느냐.
네, 예수님. 빵은 7개가 있고요. 그리고 작은 물고기도 2마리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받은 빵 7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감사 기도를 드리셨어요.
아버지, 이 빵과 작은 물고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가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은 벳새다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감사 기도를 다 드린 뒤 제자들에게 빵과 물고기를 떼어주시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아, 사람들을 땅에 앉도록 하고 이 빵과 물고기를 배고픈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배고픈 사람들이 하나도 없도록 모두에게 나누어 주어야 한단다.
모두 무리를 지어 나누어 앉으세요.
자자, 다 드릴게요. 차례를 기다리세요.
나도 줘요.
나도, 나도.
나도! 아, 배고파.
빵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었던 제자들이 놀라운 광경을 보았어요. 빵 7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로 그날 그 자리에 있던 성인 남자들만 해도 4,000명이 넘었는데 그 사람들이 모두 배불리 먹고 난 뒤 남은 음식이 7개의 광주리에 가득 찼답니다.
빵과 작은 물고기가 계속 나오잖아. 아니, 어떻게 된 거지?
맙소사, 말도 안 돼. 빵 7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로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떤 왕도 이런 일을 하는 것을 보지 못했어.
예수님께서는 배불리 먹은 사람들을 보고 흐뭇해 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이제는 돌려보내신 후에 배를 타고 마가단 지방으로 가셨답니다.
친구들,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먹을 것이 떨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대로는 집에 돌아가다 모두 쓰러지겠구나. 빵이 얼마나 남았니? 제자들은 빵 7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왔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져온 음식을 두고 감사 기도 드렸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눠 주셨어요. 그런데 음식이 자꾸 자꾸 생겨났어요. 무려 4,000명을 먹이시고 7바구니나 남았어요. 와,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들었으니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 내볼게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께서 빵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몇천 명을 먹이셨나요? 1,000명, 2,000명, 3,000명, 4,000명. 네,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빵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을 먹이셨어요. 와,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프거나 배고플 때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고쳐주시며 먹여주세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세요. 네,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먹이셨던 것처럼 주변 친구들이 배고플 때 음식을 나눠주며 예수님을 닮은 아이들로 쑥쑥 자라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자기 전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를 돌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멘. 자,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웃들을 돌보며 살아가는 어린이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